아는 지인이 여기 식장산이라고 대전에 여기서 뭐 장사하고 그런다 그래가지고 왔어요. 와, 산세가 여기까지 다 올 정상까지 차가 오네요. 와, 대단합니다, 여기. 야, 풍경이 엄청 좋습니다, 아주. 와, 야, 이게 몇 고지인지 모르겠지만 한번 정상. 어우. <laughs> 예, 대단해, 대단해. 야, 해돋이 보러 오면 참 좋겠네 또요. 여기 아는 지인분이 여기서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. 이게 <laughs> 정상에서 이분이 여기서 <laughs> 계속 팔고 있습니다. 여기 와, 어우, 엄청나요. 정상이. 이야, 여기다 푸드트럭 해가지고 판매하고 있어요. 이야, 어우, 그냥 해돋이를 보러 오면은 상당하겠어요 지금. 야, 여기 명소. 어우, 야, 이 대전이 보이는 데인데 대전. 와, 오늘 약간 날씨가 맑지가 않아서 잘 안 보이네. 저기가 정상에도 이렇게 먹을 데를 마련했어요. 여기다 이렇게 다 아주 그냥, 야, 정상에서 이 보는 느낌이 엄청 좋아요 여기요. 1월 1일 날 여기 와서 보면은 기가 막히겠어요. 일출을 엄청나게. 완전히 지인도 여기서 1월 1일 날 떡국을 판대요. <laughs> 근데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그때 사람이 많고 엄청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요, 정상, 저 빨간 표시가 정상이고, 이쪽 계룡산, 대청호, 속리산, 황악산, 서대산, 대둔산이 다 있네요. 보니까 여기. 와, 여기가 정상에서 보면 사방이 다 보여요. 여기요. 이렇게 이게 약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서 지금 라면을 시켜서 이렇게 갖다 먹고 있어요. 이렇게 나오는 게 아주 오늘 여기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겠어요. 응? 아, 맛있어요. 어우, 꼬들꼬들한 게 맛있네. 아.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안에 여기 틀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아주 먹기 아주 장소가 잘 돼 있어요 여기. 아, 아무튼 맛나게 먹겠습니다. 아, 정상에 오토바이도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. 와, 대단합니다. 와. <laughs> 야, 이 정상에서 보는데 저 끝에가 보여요. 근데 여기 날이 엄청 맑으면 저 끝까지 보이겠어요. 아, 산세가 아주 여기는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 날씨도 무지 따뜻해요 지금. 아, 오늘 무슨 날이 엄청 좋고 이 정상인데도 춥지도 않고, 아, 아무튼 잘 온 것 같아요. 이 사유지인데 전망이 아주 끝내줍니다. 아주. 전망대 야경입니다. 전망대 이 야경이고, 저 시내가 보이고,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 가로등 보이죠? 저기 이게 다 들어오는 차 길이에요. 차 길. 들어오는 차 길이고, 전망대가 여기가 엄청 좋아요. 아주 그냥. 이게 지금 너무 흐려서 그러는데 대전 시내 야경입니다. 야경이고, 여기도 지금 이렇게 밤에 불이 돼 있어 가지고 밤에도 여기 와서 즐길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, 여기를. 아무튼 야, 아무튼 무지 좋습니다. 아주. 이게 밤 야경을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여드렸습니다. 식장산 정상 쉼터입니다. 보면 지붕이 아주 그냥 끝내주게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정상 쉼터 차 세워놓고 있는 곳이에요. 저쪽에도 지금 판매 아직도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여기 보면은, 와, 여기 커피숍에도 그렇고, 여기 지인 그 푸드트럭에도 지금 손님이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여기도 바라볼 수 있는 전망대 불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. 여기서 아무튼 밤인데도 이렇게 잘 돼 있어요. 야, 저쪽에도 보일 텐데 지금 너무 날이 흐리다 보니까 이런 배경입니다. 여기 식장산, 좋습니다. 이 내용이 보니까 67년 보안시설 군부대를 80년, 60년 만에 개방이 됐네요. 보니까 여기가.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.
여기 전망대에서 이 볼 수 있게끔 이 망원경도 준비가 다 돼 있어요. 여기 딱 아주 그냥 시설이 완벽합니다. 아주. 여기 보면은 이 정상에 야간에도 이렇게 먹으러 많이 와요. 여기 지금 현재 여기 야간에 와서 라면 먹고 좋아요. 그리고 운치가 있어갖고 연인들이 많이 오네요. 근데 여기 주차비가 있는데 주차비도 싸요. 이 배경이 아주 엄청 좋습니다. 이쪽이 여기가 밑인데요. 위에 저 정상까지 가려면 한 4km 정도 더 올라가야 돼요. 야, 이 늦은 시간에도 오토바이도 올라가고 차들이 많이 올라가네요. 근데 약간 요 중간에 중간에 길이 좁아서 피하는 게 약간 아쉬울 뿐이고 그래도 갈 수는 있어요. 야, 춥지 않고 얼음만 안 오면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. 12월 15일부터 1월 달까지는 차 통행을 금지시킨다고 하네요, 여기요.